안녕하십니까. 천국순례자입니다. 시골 텃밭을 비롯하여 낡은 건물들 여기저기를 보수하고 수리하다 보니 두 주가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누구나 첫 번째 경험은 오래 간직하는 법입니다. 첫 만남, 첫 직장, 첫 해외여행 등 하물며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첫 번째 기억은 그 의미가 심히 중대하다 할 것입니다. 오늘은 사복음서의 마지막 책인 요한복음에 나타난 마지막 때 시나리오, 좀 더 자세하게 말하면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담겨진 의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2년 전 CBS에서 제작한 다큐멘터리 영화인 가나의 혼인잔치를 보신 분은 그 의미가 좀 더 깊게 다가올 것입니다. 사복음서 이해를 위한 도표입니다. 사복음서의 종말 장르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각 장이나 구절의 의미보다도 수신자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 비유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공중강림인 휴거의 유무와 관련이 있기보다는 유대인을 위한 복음이기에 환란 후 유대인들이 지상 재림이나 천년 왕국에 들어갈 유무와 더 관련이 깊은 내용이라는 점도 말씀드렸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지요. 요한복음은 수신자가 모든 성도입니다. 사건보다는 대화와 설교 중심으로 전개되며 각 내용에는 영적인 의미들이 깊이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지요. 요한복음 2장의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장면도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지상에서 행하신 첫 번째 이적이 바로 이 갈릴리 가나에서의 혼인잔치인데 그 첫 번째 이적에서 공중강림, 즉 휴거와 관련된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것은 모든 성도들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세밀한 배려이시며 시사하는 바가 크다 하겠습니다. 이는 마치 우리 주 예수님이 내가 지상에서 공생애 사역의 시작부터 휴거의 문을 이렇게 활짝 열어놓았는데 그래도 너희는 이것에 대하여 관심 밖의 일로 여기느냐라고 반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오늘은 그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유대 땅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그분의 주된 사역지는 갈릴리 지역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받은 12명 역시 갈릴리와 그 주변 출신들이었습니다. 이처럼 갈릴리는 예수님의 사역에서 매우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첫 번째로 행한 이적이 바로 이곳 갈릴리 사람들의 결혼잔치에서 발생한 것입니다. 그만큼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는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하면서도 모두가 알고 이해했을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 풍습을 7가지로 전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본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예수님과 우리 성도와 교회와의 관계, 그리고 성경 구절 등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의 도표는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는 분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 스크랩하시고 저장하셔서 수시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랑의 청혼 단계입니다. 결혼하기 원하는 남자인 예비 신랑은 여자인 예비 신부의 부모를 찾아갑니다.
이는 신부인 우리 교회와 신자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생의 길로 초대하시는 것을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두 번째는 신랑의 지참금 지급 단계입니다. 예비 신랑은 예비 신부의 부모에게 신부값으로 상당한 액수의 돈인 지참금을 지불합니다. 마치 창세기에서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두 딸과 결혼하기 위해서 14년간을 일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신부인 우리 성도와 교회를 위해 대가를 지불하신 것과 같지요. 고린도전서 6장 19, 20절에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께서 값을 치르고 사셨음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비 신랑이 지참금을 주면 예비 신부의 소유권은 예비 신랑의 것이 되는데, 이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값을 지불하셨으므로 우리들의 교회와 성도가 영원히 예수님의 것이 되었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신부가 신랑이 주는 포도주를 마시는 단계입니다. 지참금을 지급한 뒤에 예비 신랑은 예비 신부에게 포도주를 한 잔 따라줍니다. 이는 나는 당신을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싶습니다. 당신도 이 잔을 받아 마심으로 나의 아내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그것을 받아 마시면 결혼을 승낙하는 것이 되지요. 즉 약혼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천국 초대가 활짝 열려 있기는 하지만 그것을 우리들이 직접 받아들여야만이 예수님의 진짜 신부가 됨을 의미합니다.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이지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네 번째는 신랑이 신부에게 선물을 주는 단계입니다. 신부의 집을 떠나기 전에 신랑은 여자에게 선물을 줍니다. 이것은 청혼을 받아준 데 대한 감사의 표시이기도 하며 떨어져 있는 동안에도 기억해 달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과의 다락방 교훈에서 마지막으로 성령을 선물로 주신 교훈과도 같지요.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위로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 그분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말하였든지 너희가 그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시리라. 다섯 번째, 신랑이 돌아올 것을 약속하는 단계입니다. 신랑은 모든 것이 다 준비되면 신부를 데리러 오겠다는 약속을 하고 떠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절 3절에서 다시 돌아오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과도 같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집으로 돌아간 신랑은 신부를 데리고 올 준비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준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신부와 함께 지낼 집을 짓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신랑과 신부의 약혼 기간의 단계입니다.
약혼 기간은 보통 1년에서 2년 정도입니다. 약혼 기간을 최소한 1년으로 잡은 것은 약혼녀의 성적인 순결을 확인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는데, 이러한 것을 고려할 때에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한 마리아의 경우는 파혼의 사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비록 약혼이 여러 면에 있어서 결혼과 똑같은 효력이 있었지만, 그러나 약혼은 아직 미완성된 결혼입니다. 결혼식 이전까지는 서로 만나지 못하고 기다려야 하며 결혼식이 끝나야 함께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약혼의 기간을 신부는 거룩하고 순결한 예복을 입고 늘 깨어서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도 감람산에서 승천 후 거의 2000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일곱 번째, 신랑이 돌아오는 단계입니다. 신랑의 아버지의 허락과 함께 신랑은 신부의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신부의 집에 도착하게 되면 신랑의 들러리들이 쇼파르, 뿔나팔을 불어대며 신랑이 왔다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 큰 소리로 외치지요. 보라, 신랑이 오는도다. 이는 마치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들과 함께 공중에 임하실 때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신랑의 도착 시간은 미지 시간입니다. 그날과 그 시를 정확히 알 수가 없지요. 그러나 신랑의 도착 시간이 종종 한밤중이 되기도 했는데 이는 주님의 재림이 늦은 밤에 이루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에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 단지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재림이 실제적인 한밤중에 이루어질 가능성도 내포된 의미입니다. 또한 혼인잔치는 7일간 계속되는데 잔치를 7일 동안 하는 것은 야곱이 레아를 맞이하고 7일 동안 초래기간을 가진 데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현대 결혼식과는 달리 갈릴리 가나의 결혼식은 7일이라는 꽤 긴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요한복음 2장의 가나 혼인잔치에서도 포도즙이 떨어지는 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결혼식임에도 불구하고 신부는 7일 동안은 신부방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7일 후 신부가 나오게 되면 그때 신랑은 신부의 얼굴에 쓰여진 베일을 벗겨준다고 하지요. 이는 마치 공중으로 휴거된 교회와 성도들이 7년간 하늘의 임의의 처소에 숨겨져 있다가 7년 환란이 끝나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신부와 함께 오셔서 신부를 공개하는 것을 연상시켜줍니다. 얼마나 멋진 장면입니까? 한편 혼인잔치를 주관하는 집에서는 주인이 손님을 두 번 초청하게 되는데 첫 번째 초대는 잔치가 있음을 알리고 잔치에 참석해달라고 하는 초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초청은 모든 결혼잔치 준비를 다 끝내고 어서 와서 잔치에 참석하라고 하는 초청입니다.
요즘 몇몇 메신저들이 휴거에 대해 이해를 말하는 이들이 적지 않은데요. 그들의 메시지를 이 두 번의 초청장과 연결시켜보면 데살로니가전서 4장의 예수님의 공중강림이나 계시록 19장의 지상재림 때의 모습을 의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는 환란 전 휴거에서 한 번, 3년 반이 지나 본격적인 짐승의 표의 계시와 진노의 날인 후 3년 반이 시작되기 전에 또 한 번의 휴거의 모습으로 성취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가능한 우리는 첫 번째 초대장에 응답하여 잔치에 참여하는 은혜를 누려야 하겠지요. 사복음서에서 주님이 감동 중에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신 부분인데요. 사복음서의 마지막 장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특이한 점이 발견됩니다. 마태복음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지상명령으로 마칩니다. 유대인의 복음이기에 모든 민족에게 가서 제자를 삼는 것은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한편 마가복음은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는 구절로 끝을 맺습니다. 마가복음 수신자가 로마의 박해 아래에서 신앙생활하는 이들이 주된 대상이기 때문에 그들에겐 표적과 기사가 복음전도의 중요한 매개체가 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누가복음 예수님의 하늘로서의 승천기사로 마무리됩니다. 누가복음 이방인을 위한 복음서요, 누가복음 21장 36절에 공중강림을 암시하는 구절이 묘사되는 성경이기에 누가복음의 마지막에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을 언급하는 것은 극히 당연합니다. 누가와 동일 제자의 기록인 사도행전의 1장은 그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묘사하고 있지요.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렇게 보면 성경은 각 복음서의 수신자에 따라서 그 결말도 다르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요한복음은 어떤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을까요? 모든 성도들 대상으로 쓰여진 성경, 그것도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공중강림의 휴거를 예표하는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과연 그들에게는 어떤 메시지가 마지막으로 전해질까요? 바로 예수님과 베드로의 마지막 대화에서 예수님이 하신 세 번의 말씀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바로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들이 구원받은 자로서 거룩하고 순결한 예복을 입고서 예수님 사랑을 최우선에 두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주님의 양들인 내 주변의 가족, 이웃, 동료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섬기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주님의 혼인잔치에 넉넉하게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누누이 강조하는 독초하는 신앙생활이 아닌 주님 사랑의 실천을 위해 소수라도 좋으니 공동체 신앙생활로 돌아가라는 이유입니다. 그것도 주일날만 간신히 예배하며 성전 뜰만 밟는 것이 아닌 공동체 내외에서 손과 발로 뛰는 사역의 현장으로 돌아가라는 이유이기도 하죠.
점점 끝이 다가오는 마지막 시대의 끝자락에서 우리 모두 내 어린 양을 먹이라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주님이 예비하신 혼인잔치를 넉넉히 준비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